네, 안녕하세요. 판정법, 판례로 만나는 정치관계법 진행을 맡은 최영일입니다. 우리 방송의 보석들이죠. 세 분의 전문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서울시 선거관리위원회 행정과장을 맡고 계신 김정은 변호사, 일명 판정여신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정은입니다.
판정소녀로 <laughs> 등극을 하신 서울신문의 허백윤 사회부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판정요정, 검사 출신의 김영민 변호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영민입니다.
네. 자, 오늘도 굉장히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이제 민주주의는 요소요소에 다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정당에서도 과거에는 전략공천 이런 게 많았고 지금도 종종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그 지역 풀뿌리부터 올라온 분들이 경합을 벌여서 최종 본선 주자가 결정되는 과정상의 방식, 바로 당내 경선입니다. 오늘은 당내 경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당내 경선이면 정당 내에서 알아서 하는 거 아닌가? 뭐 자체적인 룰이 있는 거 아닌가 하는데 여기도 정치관계법이 깊이 개입된다고 하네요. 자, 지금부터 판정법 눈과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시작합니다. 네, 많이들 들어보셨죠? 당내 경선, 특히 이제 정치 기사들의 뭐 선거 이전에 막 등장을 하는데 오늘 당내 경선이 무엇이고 당내 경선과 관련된 정치관계법은 어떤 또 조항들이 있는지 김효정님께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 당내 경선과 관련해서는 저희 그 선거법에서도 제6장의 2 정당의 후보자 추천을 위한 당내 경선 요 한 장을 아예 두고 거기에 규정들이 무지 많습니다.
네.
뭐 A4 용지로 제가 얼추 지금 봤더니 한 4-5장 됩니다. 그중에 하여튼 중요한 부분은 이 당내 경선은 본래 당 자체적으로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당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일이지만 그 중요성이나 이런 걸 감안해서 선관위에 그 경선 절차를 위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처벌 규정들로서는 특히 이제 대통령 선거, 그 당내 경선 같은 경우는 경선이 곧 어떻게 보면 실제 뭐 당선과도 상당히 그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정당 간의 이제 지지 관계에 따라서 역할이 좀 달라지죠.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자율성, 당내 경선의 그 자율성을 보장하되 불법행위는 또 이 규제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단 말이죠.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만 특별히 좀 규정들을 두고 있습니다. 예컨대 당내 경선과 관련해서 뭐 돈을 주고받으면 뭐 안 되겠죠.
안 되죠, 안 되죠.
그리고 또 뭐 허위 사실 공표한다거나 그런 규정들을 몇 가지를 두고 있습니다.
안 되죠, 안 되죠. 네.
실제로는 그 매수 및 이해유도죄 이런 관련된 사례들도 많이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건건이는 과거에 우리가 또 한 번씩 다뤄본 내용들도 이제 같이 녹아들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당내 경선도요, 해를 거듭하면서 여러 가지를 좀 진화하고 발전하고 아까 말씀드린 민주주의 성숙에 기여하는 측면이 있는데 그동안 어떤 좀 변천사, 변화 과정이 있었는지 허 기자님께서, 허소녀님께서 <laughs> 정리해 주시죠.
네. 네, 과거에는 이제 당원들이 모여서 뭐 예를 들어 체육관 경선이라든가, 네, 대규모로 이제 모여서 이제 당원들이 투표를 현장에서 하고 뭐 그런 경선이 주로 있었다면 이제 갈수록 국민들의 참여가 높아지고 방식도 이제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많이 들었어요.
과거에는 이제 뭐 전략 공천이라든가 당대표가 이제 그 지도부에서 결정해가지고 후보들을 내려보낸다는 하향식 공천이라는 이제 그런 방식이 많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점점 계파 정치, 뭐 보스 정치, 뭐 줄 세우기 정치, 그다음에 이제 돈 문제도 많이 불거져서 부작용이 많이 지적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에서 어쨌든 후보를 뽑았는데 이 사람을 뽑는 이유는 본 선거에서 이기기 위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당심만 가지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본선 경쟁력이 떨어지는 일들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갈수록 이제 국민들도 이제 당내 경선에 많은 참여를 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거에 좀 결정적으로 영향을 많이 준 것이 미국인 것 같습니다. 이제 미국 대선에서는 open primary라고 해서 완전 국민 경선제를 해왔었는데 우리도 지금 이제 갈수록 그 국민들의 참여 비율을 좀 넓히자는 요구가 많이 나오고 있고요. 2016년에 20대 총선 같은 경우는 한 정당에서는 전 지역구를 open primary로 하겠다라고 이제 당대표가 공언을 했었는데 결국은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네. 네. 그런 경우들이 있었네요. 많이 들어본 선거 때마다 나왔던 이야기. 그래서 공천권을 국민에게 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이제 강조도 들어본 것 같고요. 경선도 이제 치열하기가 이를 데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게 오히려 당내 갈등에 또 불씨가 되기도 하고.
조금만 보완해서 말씀을 드리면 경선 운동이면은 당연히 이제 선거와 이렇게 선거 운동과 구분을 된다는 게 이제 주요 취지인데 그 판례에서 아예 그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네네, 보완해 주세요. 구분이 된다.
그 경선 운동한다는 구실로 실질적으로는 본선에서의 그 당선 낙선을 위한 행위를 한다고 하면 그건 또 별도로 규제할 수 있다 이런 그 얘기를 아예 하고 있습니다, 판례에서.
당내의 경선 운동은 자율적인 활동으로 여겨지지만 그 안에서도 법적 테두리를 벗어나는 것은 처벌할 수 있는 기준들이 아까 처음에 말씀 주셨던 조항들이 이제 존재한다는 거죠.
네.
자, 이게 정치가 쉽지가 않아요. 결국은 정치라는 게 세력화고 조직을 만드는 거고 사람들을 동원해서 자기의 세를 불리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학력고사 세대라 대학 갈 때 한 번 시험 치고 점수로 갔습니다만 제 선배 세대로 가면은 야, 우리 때는 예비고사와 본고사가 있었어. 그럼 당내 경선은 이제 예비고사. 여기를 통과하면 이제 본고사는 본선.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정당들의 트렌드는 어떤 거예요?
이게 예비고사이지만 본고사를 치를 수 있느냐 없느냐의 어떤 일종의 티켓을 따는 거기 때문에 일단 치열할 수밖에 없고요.
네. 자격시험이잖아요, 예비고사가.
그다음에 특히나 이제 그 정당의 지지율이 현재 높다면은 자기가 가능성이 더 높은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본선거에 가기만 하면은 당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이제 경선 룰이라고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경선을 치를 거냐를 두고 이제 후보들이 신경전을 많이 벌입니다.
그렇죠. 네.
우리나라 선거 역사상 아주 치열했던 경선으로 기억이 되는 게 아마도 2007년 대선에 당시 이제 한나라당의 이명박 박근혜 후보 경선이 아닐까 싶은데요.
맞아요.
예, 당시 이제 한나라당의 지지도가 높았고 그래서 이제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약간 이제 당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니까 경선 룰을 아주 치열하게 다퉜습니다.
치열했죠.
근데 어떤 식이었냐면 이명박 당시 후보의 경우에는 여론조사가 높게 나왔습니다. 이분은 이제 정치 경력보다는 대중에 대한 어떤 뭐 드라마도 나왔었고 뭐 워낙 유명한 분이라서 여론조사가 높았고, 반면에 박근혜 후보는 당심을 얻고 있었죠.
샐러리맨의 신화 이랬었죠.
그러니까 당대표 출신의 이제 당의 지지 기반이 좀 많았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명박 후보 측에서는 여론조사의 비율을 좀 더 높이자.
네.
그리고 박근혜 후보 쪽에서는 그냥 기존의 당원들의 목소리를 더 듣자, 기존대로 하자, 뭐 이런 걸로 아주 뭐 치열하게 싸웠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어렵게 합의를 이뤄서 이 당에서 이제 뭐 과거 한나라당, 새누리당에서는 이 비율이 아주 오랫동안 이어졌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2대 3대 3대 2라고 합니다. 아까 진행자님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이제 결국은 당원 50%, 그다음에 민심 50%인데요.
복잡해요.
뭐 대의원 20, 그다음에 당원 30, 뭐 일반 국민 30, 뭐 여론조사 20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그 기존 정당에서 좀 많이 채택했던 경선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공평하게 당심도 듣고 민심도 듣겠다. 이제 최근에는 그 여론조사뿐만 아니라 이제 국민선거인단이라고 해서 일반 국민들, 당원이 아닌 국민들도 좀 많이 경선에 참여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어서 당들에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모두가 이제 체육관이라든지 어떤 경선 현장에 가기가 불편하니까 모바일 투표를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 이제 문제점이 나올 수 있는 게 그 체육관에 가면은 이제 신분증 확인하고 뭐 이렇게 개인 본인이 맞는지 확인하는 절차가 이제 엄격했지만 모바일은 약간 대리 투표의 우려도 좀 없잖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있고요.
이제 많은 정당들이 이제 경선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공정하고 투명하게 할 수 있도록 이제 중앙선관위에다가 위탁을 해서 이제 경선도 같이 이제 선관위의 어떤 관리 감독 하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충분히 이해가 아주 쏙 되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자, 당내 경선에 대한 오늘 이제 전문가들의 좀 입장들을 한번 자유롭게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또 선관위 입장을 일정 부분 대변하시기도 하는 우리의 저 판정 여신님, 어떤 생각 가지고 계세요?
일단 선거법에서는 당내 경선에 대해서 경선 운동 그리고 투표 개표에 관한 사무를 우리 선관위에 위탁을 하게 되면 국가의 부담으로 관리를 해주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 취지가 당내 경선이 사실상 그 본선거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우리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직접 담당을 함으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불법의 가능성을 좀 낮추자 이런 취지인 것으로 이 입법이 이제 보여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당내 경선과 관련해서 불법 행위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지역이 어느 지역일까요?
정치적인 지대.
예.
어딜까요?
공천만 받으면 당선될 수 있는 지역이겠죠.
아, 텃밭이라고 부르는, 네, 그러니까 이제 자신들의 정당에 유리한 지지 세력이 많이 모여 있는 곳, 당마다 좀 다르죠.
예. 예, 예, 그렇죠. 네.
뭐 호남 기반이다, 영남 기반이다, 충청 기반이다, 수도권 기반이다 이런 주장들이 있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특정 정당의 공천만 받으면 따놓은 당상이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특정 지역들, 그런 지역에서 이런 당내 경선이 정말 그 불법 행위가 좀 만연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겠네요.
그런 지역에서는 사실상 어떻게 보면 유권자 입장에서는 나는 저 후보를 선택하고 싶은데 어떤 당내 경선에서 이루어지는 위법 행위로 인해서 그 선택권이 박탈당할 수 있는 문제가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당내 경선 참여 기회에서 어떻게 보장될 것이냐, 그게 참 중요하고, 그리고 또 반대로 생각해 보면 그렇다면 비당원이 참여하는 경선을 일반화시키면 안 되나라는 또 생각이 들 거예요. 유권자들이 참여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것이 당내 경선의 취지를 몰각하는 거 아니냐라는 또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일리가 있는 것이 일반 유권자들이 참여해서 당원이 조금 배제가 되게 되면 결국에는 우리 그 선거제도, 헌법제도는 정당 정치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일반 유권자들이 이렇게 참여함으로 인해서 실제 정당에 가입하려는 그 유인이 사라지는 거죠. 정당에 가입하지 않아도 나는 저 정당의 공천권을 내가 행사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정당 정치를 또 위축시킬 우려가 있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좀 고려해서 정당의 당내 경선을 좀 이렇게 깨끗하고 어떻게 유지하고 제도적으로 완비할 수 있는지 조금 방안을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요. 당내 경선도 역시 이 국민적 상식 또 당원들의 합의에 의해서 이제 움직여지는 어찌 보면 제한된 작은 민주주의 공간일 테니까 하지만 어디나 법은 적용되어야 한다. 이렇게 추상처럼 법을 주장하시는 우리 김효정님, Law must go on 이렇게 주장하시죠? <laughs> 요즘 유행하는 퀸의 노래를 제가 살짝 패러디 해봤어요. 어떤 입장이십니까?
뭐 그렇게 물어보시니까 엄격하게 적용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너무 유도신문을 했네요.
지금 이미 뭐 여러 번 말씀하셨듯이 당내 경선이 특히 예컨대 뭐 텃밭이라거나 뭐 이렇게 되면 사실은 당내 경선이 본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내 경선을 당의 내부의 일이다라고 이렇게 맡겨놓을 수 없는 그런 측면이 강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당내 경선과 관련된 이런 법 규정은 당연히 그만큼 엄격하게 해석되고 적용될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분의 법조인의 말씀은 굉장히 뭐 틀림이 없어요. 법적 논리를 갖추고 계신데 지금까지 두 분에게 반기를 들어왔던 우리 허 기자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거 취재도 하고 그다음에 뭐 유권자 입장이기도 하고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당내 경선 과정이 좀 재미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제 엄청 치열하지 않습니까? 정말 본고사를 가기 위해서 비록 예비고사이지만 이렇게 아주 많은 단계를 거쳐서 이제 그 같은 당 후보끼리 이제 경쟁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같은 당 맞나 싶을 정도로 가끔은 뭐 고소고발도 방불케 하는 정말 치열한 뭐 그 신경전이 일어납니다. 그 과정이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같은 당끼리 또 TV 토론을 몇 차례씩 하고 그 다음에 뭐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제 뭐 대통령 선거나 이런 경우에는 전국을 다니면서 정책 토론회를 또 같은 당 후보들이 한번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단련할 수 있는 그 과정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경선을 치열하게 치르다 보면은 결국 본선거에도 그만큼 이제 유권자들한테 이렇게 알려진 정보가 많고 유권자들이 그 사람을 접할 기회도 많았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해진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또 유권자 입장에서도 그냥 이렇게 그 조금 더 편하고 쉽게 이제 정보 후보들의 정보를 좀 접할 수 있고 저는 치열할수록 좀 재미도 있고 그 과정에서 이제 법이 여러 차례 뭐 바뀌고 뭐 이렇게 보완이 되었듯이 좀 개선되는 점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경선도 많이 이제 좀 성숙화된 것 같긴 해요. 아직 완벽하지 않을 수 있겠지만. 또 다음에 어떤 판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그 통합진보당에서 비례대표 후보자를 선출하는 과정에서 벌어졌던 그 사안입니다.
기억나네요.
뭐 뉴스에도 워낙 많이 나왔고 뉴스에서 막 이렇게 뭐 멱살잡이 하는 장면들까지도 보여질 정도로 좀 이렇게 안 좋았던 사건인데 그 사건을 계기로 통합진보당이 사실상 분당의 길에 가게 됩니다.
맞아요.
예.
그랬죠.
그랬고 그 당시에 그 사안을 살펴보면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인터넷 그 전자투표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그 시스템을 이용해서 온라인 투표를 하면 이제 그거를 통해서 당내 경선을 치르겠다 이렇게 공표를 했었는데 그 시스템을 어떻게 운영을 했냐면 선거권자가 그 시스템에 접속을 합니다. 그럼 접속을 하면 거기서 당원 명부에 등록된 휴대전화로 인증번호가 전송이 됩니다. 그러면 그 인증번호를 내가 받은 다음에 그거를 시스템에 입력을 해서 다음에 그 이제 받은 걸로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운영되는 시스템이었는데 당시에 어떻게 했냐면 선거권자 한 30여 명에게 사전 담합을 해가지고 만약에 인증번호가 오게 되면 미리 지정한 A라는 사람한테 다시 보내서 그 사람이 그 인증번호를 이용해서 대리투표를 한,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기는 인증번호를 받은 사람은 아니지만 남을 통해서 받은 인증번호를 이용해서 대리투표를 한 사례입니다.
수십 명의 대리투표를 하는 거군요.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공직선거법에 사실상 처벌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형법상 업무방해죄가 적용됐던 사안입니다. 예.
그래요. 이거 흥미로운 사례군요. 사실은 좀 모바일 투표로 가야 한다라고 하는 이제 이야기들 우리가 많이 하는데, 또 이제 기성 정치인들은 못 믿겠다, 조작 가능한 거 아니냐, 뭐 해킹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시고. 자, 그러면은 당시에 이 해당 정당이 어떤 식으로 조작이 됐던 건지, 또 해당 선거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겠죠. 이 보완되어야 할 이런 어떤 문제점이 노출됐던 건지 검사 출신의 김혜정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뭐 이미 설명을 다 해주셨습니다. 이 시스템 자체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본인을 확인해서 본인이 이제 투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인증이라는 과정인데.
네네. 그 인증 번호라는 것인데 그 번호만 동일하면 되는 것이니까 번호 받은 사람이 제3자에게 그걸 전달해주면 그 사람이 또 그 번호를 가지고 하는 거죠. 뭐 단순한 건데 결국은 인터넷 세상에서 본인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가지고 장난을 한 거죠. 우리 은행 관련해서도 뭐 공인인증 시스템도 있고 하여간 본인을 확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당시에 이용한 방법은 하여튼 인증번호라는 아주 단순한 방식이고 인증번호라고 하는 건 얼마든지 패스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이런 문제가 생긴 것이고 근본적으로는 이 당내 경선에 관련된 아주 중요한 절차이고 그런데 이거를 그 당 내부에서 이제 선거 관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험이 좀 부족할 수 있고 특히 이런 이 모바일 투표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선거 관리 측면에서 좀 허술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이 선관위에서 나오신 이 과장님이 잘 선거 관리를 해주실 거기 때문에 선거 관리를 위탁하시면 이런 문제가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네. 그럼 본인 인증도 철저하게 하고, 뭐 미래 기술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폰에서도 본인 인식을 뭐 지문으로도 하고 홍채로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앞으로 모바일 투표도 그렇게 되면 이런 문제들은 더 이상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이때 생각이 나네요.
네, 네.
자, 이 아까 공직선거법에 해당되진 않았고 업무방해를 적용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검찰 측의 혐의에 대한 주장은, 논리는 어떤 거였습니까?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선거법에 달리 규정이 없어서 업무방해죄를 적용을 했다고 하는데 업무가 방해됐다 그러려면은 뭔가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본래 업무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방해됐다 이래야 되니까. 그러려면 본래 업무는 뭐 해야 되느냐? 대리 투표하면 안 되느냐? 대리 투표하면 안 된다는 게 적용이 돼야 되는 거죠.
보통 선거의 기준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적용돼야 되는데 우리 검찰은 이것도 아주 중요한 그 절차다. 중요한 선거 절차고 이게 뭐 이제 아까도 늘 말씀드렸듯이 본선에도 결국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도 보통 선거라고 하는 이런 일반적인 원칙은 당연히 적용된다. 그런데 그 원칙을 깨는 행위를 했기 때문에 결국 업무를 방해한 거다. 이렇게 본 겁니다.
자, 그 당시에 뭐 압수수색도 이루어지고, 근데 이 증거물이 다 확보되지 않았다, 뭐 복잡한 문제들이 있었던 기억이 나요. 피고인 측의 주장은 어땠습니까?
그 후보자를 뽑아서 선출하는 선거에서는 헌법상 대원칙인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의 원칙이 준수되어야 된다라고.
교과서에서 봤던 기억이 이제 나네요.
예. 저희도 공부할 때 보평, 직비 막 이러고 외웠는데, 예, 그 원칙이 준수되어야 되는데 이 피고인 측에서 주장한 거는 이거는 그 어떤 최종 그 선출자를 뽑는 선거가 아니라 우리의 당내 경선, 비례대표 후보자를 선출하는 그런 과정의 일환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헌법상 선거의 원칙인 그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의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하나를 주장을 했고요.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직선거법에서 금지하는 대리투표가 왜 당내 경선에도 적용되어야 되느냐라고 주장을 했고, 그리고 또 이 통합진보당 당규에서 뭐 온라인 대리투표를 금지하는 명시적인 규정이 없다. 그러니까 뭐 그렇기도 하거니와 또 사실상 그동안에 이렇게 대리투표, 당원들끼리 대리투표가 묵인되어 왔기 때문에 이것도 업무방해죄가 성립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랬는데 이제 법원에서는 이 당내 경선에서의 투표가, 이 투표가 지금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뽑는 그 당내 경선이었잖아요.
네.
만약에 단순히 그냥 당직자를 뽑는 뭐 당 대표나 뭐 대의원을 선출하는 내부 의사 결정 과정이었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궁극적으로 비례대표 후보자를 선출하는 과정에 있는 당내 경선이라면 이거는 결과적으로 헌법상 직접 비밀 보통 평등 그 원칙을 준수해야 되는 선거 그 절차다라고 해서 대리투표가 허용될 수 없다고 보았고, 그리고 이렇게 컴퓨터나 어떤 장치를 이용해서 실제 이 그 당내 경선 업무를 방해한 것, 이 행위가 결과적으로 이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에게 어떤 오인, 착각 무지를 일으킬 수 있는 그 행위를 했다라고 봐서 업무 방해죄가 성립한다고 판단을 해서 유죄가 내렸던 사안입니다.
네. 네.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비례대표 순위를 정한다 하면 이제 득표 수에 따라서 비례 순번 1, 2, 3, 4 이렇게 하는데 정당 지지율을 많이 받으면 비례대표가 몇 번까지는 다 또 이제 국회의원 배지를 달게 되는 일을 우리가 왕왕 봅니다. 그만큼 이제 엄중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이제 평가였던 것 같고요. 그럼 결국은 이게 좀 허술함이 있었고 또 이제 어떤 의도성도 있었겠지만 이런 혐의가 이제 적용이 됐는데 당시에 이렇게 좀 부끄러운 민낯을 보였던 대목에 대한 이 각계각층의 반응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제 진보 정당으로서 갖는 상징성이 있었기 때문에 뭐 후폭풍은 말할 것도 없이 컸습니다. 뭐 당시 이제 선거에서 야권 연대를 맺고 있었던 정당들은 이제 야권 연대 파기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일이 계기가 돼서 통합진보당에서 이제 비례대표를 중심으로 그 선거 부정이 드러난 국회의원들 제명이 됐고요. 그다음에 결국 이제 진보 정당으로서 이제 분열을 겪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많은 기록을 이 사건으로 남겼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어떤 반응들이 좀 많았냐면, 이게 과연 통합진보당의 그 어떤 그 당시 문제가 됐던 뭐 당권파, 뭐 비당권파 싸움이 있었는데 그들만의 문제였을까라는 의구심이 또 증폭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맞아요. 네네네.
왜냐하면 아무래도 당내 선거라는 게 우리가 흔히 이제 본선거에는 선관위라는 이제 관리감독 기관이 있지만 이게 이제 제3자의 어떤 관리 감독을 받지 않고 정당 안에서 치러지는 선거가 아무래도 치외 법권지대 아니냐, 그런 논란이 계속 돼 왔습니다.
그래요. 그 이후에 이제 기성 정당들도 이런 문제들 때문에 자, 모바일 투표를 동원하면 더 많은 국민 참여가 가능하다 그랬는데 믿을 수 없다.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터부시하는 경향성도 나타났었던 기억이 전 또 어렴풋이 나네요. 어쨌든 그 당시 경선, 당내 경선은 이건 이제 선관위에 그 위탁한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치렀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었고 안타까운 이제 흐름이 있었습니다. 자, 이 당내 경선, 특히 또 이제 문제가 됐던 게 부정 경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었죠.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좀 개인적인 소견을 들어보고 싶은데요.
당내 경선이 지금 이 사안 때도 업무방해죄로 규율이 됐었는데 실제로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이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네.
하나는 이제 여론조사를 통한 당내 경선을 했을 경우에 보통 뭐 지역별, 성별, 연령별로 이렇게 집단을 추출해가지고 여론조사를 이렇게 좀 균형 있게 하려고 하는데 이게 조직적으로 연령대를 거짓으로 이렇게 입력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네.
왔을 때 연령대를 거짓으로 이렇게 응답을 하거나, 그리고 혹은 왜 착신 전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이 착신 전환을 다 해서 한 사람이 여러 차례 응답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요.
이것이 실제 선거 현장에서 전형적으로 일어나는 유형들인데, 이게 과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내 경선 관련해서 그런 처벌 규정이 없었기 때문에 다 업무방해죄로 이제 의율이 됐었다면, 지금은 이 얼마 전에 이제 정개특위를 통해서 한 2016년 전가 그쯤에 마련돼서 지금은 이제 별도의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사안에 대해서도 처벌할 수 있도록 그 처벌 규정이 마련되었습니다.
네.
네.
네, 점점 이제 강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야 될 것 같고요. 당내 경선도 정말 뭐 옛날 방식으로 주먹구구로 해서는 절대 안 된다. 룰을 지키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은 우리 저 검사 출신의 김영민 변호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프로그램의 제작 방침에 부응하여 지금 우리 과장님께서 이렇게 열변을 토하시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이 당내 경선 앞으로 꼭 위탁해서 공정하게 치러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마세요 좀.
이럴 때 반기를 들어서 이 디베이트가 되려면 당내 경선은 맘대로 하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하셔야죠.
아, 그건 이제 시민들이 하실.
아, 그렇지.
네.
여기 또 제3의 우리 이 판정 소녀에게 물어보도록 하죠.
네.
저도 방송의 취지에 맞춰서 어쨌든 선관위 내지는 관리 감독은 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그 예비 선거라고 해서 좀 쉽게 생각할 것이 아닌 게 이 공천이 결국에는 정당 정치의 어떤 기본 문화라고 해야 되나요? 그 바탕을 만드는 데 좀 절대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코 좀 간단하거나 좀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선관위에서 맡겨서 열심히 <laughs> 법을 준수하면 좀 공정하고 투명하게 치러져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좋으신 말씀에 이제 첨언을 하면 당내 경선에 대해서 정당도 약간 이거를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유권자들도 실제 본선거에서 어떤 위법행위라고 보기가 어려우니까 유권자들도 조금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당이든 유권자들도 이 당내 경선에서 이루어지는 불법 탈법 행위에 대해서는 조금 엄중히 다시 새롭게 생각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오늘 세 분의 패널이 모두 다 의기투합이 지금 되셨어요. 선관위의 위탁 시스템을 잘 이용해야 되겠군요. 자, 결국은 당내 경선, 오늘 우리가 자세히 알아봤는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본선거와는 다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닌. 그리고 특히 이제 이 참여민주주의가 성숙해가면서 당내 경선부터 사실은 올바른 룰이 적용돼야 하는. 그리고 아까 open primary 얘기 많이 나왔는데 정말 그 당시 총선 때만 해도 뭐 여야 망라하고 당대표분들이 굉장히 강하게 국민의 뜻, 이제 이 얘기를 강조하시는데 그 뜻이 정말 당내에 다 녹아들 수 있도록 누가 어떤 국민이 생각을 해도 공정하고 합당한 그런 룰을 적용할 수 있길 바라고요. 선관위 이제 이와 관련된 기여들을 많이 좀 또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판정법, 판례로 만나는 정치관계법 오늘 11회 여기서 정리를 하겠고 도움 주신 세 분 정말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또 기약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